어. 안녕하세요. 종길씨의 안산로맨스 일곱 번째입니다. 오늘은 경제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경기 테크노파크와 경제가 어떤 관계가 있는가, 또 경기 테크노파크와 이 일대의 발전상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재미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그렇지. 당연히, 당연히 와봤지. 안산에는 강소기업으로서 이제 커갈 기업들을 집중 육성하고, 실제로 이미 세계 top class에 우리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꽤 많이 있고, 지금 만 개가 넘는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기 전시를 하려고 하면 이거 몇 개 룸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그동안에는 부품 소재라든가 이제 부속이라든가 그 어느 완성품의 일부분을 만들었다고 하면 완제품을 만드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한 노력의 일부도 혁신센터가 해줘야 되는 임무 중에 하나죠.
옆에 구십 블럭 있잖아.
옆이 아니고 저 뒤에, 저 뒤에가 구십 블록. 단순히 뭐 아파트와 오피스텔 뿐만이 아니고 어, 상당 부분이 알앤디 센터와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호텔, 어, 그리고 컨벤션 부지까지 다 있어서 결국 그 아파트와 오피스텔도 결국은 이 지역을 서포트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네. <laughs> 어, 우려하는 시각은 이거죠. 안산에 있는 오래된 건물 다 살 거냐? 절대 그렇지 않죠. 이게, 이게 시민의 세금으로 모인 돈이기 때문에 그걸 투자하면서 그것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어, 가치가 있는 건물인가, 이런 걸 보는 것이죠. 그 판단에 대해서, 어, 논의하자. 이거는 뭐 얼마든지 논의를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커피가 따뜻하니까 맛있네. <laughs> 여기 공간은 누가 제일 많이 찾아오세요?
네, 예비 창업자분들하고요.
예.
기업에서 많이 오시거든요.
예. 그럼 이 프린팅이 실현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장비를 좀 볼 수 있나요?
네. 현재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장비가 이 장비인데요. 현재 지금 출력 중이거든요.
예, 어, 어,
출력 중인 좀 전에 이제 어떤 학생이 와서 저렇게 이제 출력을 slicing을 걸어서 여기 지금 막 스타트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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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만들고 있고. 와. 그러면 주로 학생들은 과제 같은 거 하러, 이거는 출력해 놓고 안 가져가셨네?
네. 판 같은 거. 네, 아직 안 가져가셨어요. 이게 출력 시간이 길다 보니까 이렇게 가져가셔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음, 어.
어떻게 보면 강시 모자 같기도. <laughs> 이런 우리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이제는 다리도 만드는 차원이라고. 다리도. 다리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리, 그러니까 프린팅을 바깥에서 하는 거지. 계속 물체를 쌓아가지고 다리를 만 그런 기술로까지 이제 발전하고 있어서 구글 같은 거 하나 만들었다. 그러면 안산은 끝난 거예요. <laughs>
선생님, 이거 한 번에 나온 거예요. 조립을 한 게 아니라.
어, 어, 이거 저 주시는 거죠?
네네.
아. 어, 숲의 도시, 숲을 만드는 것 자체가 경제행위입니다. 사실은. 단순히 나무 몇 그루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올여름에 우리 안산이 폭염주의보에서 일곱 번이나 제외됐거든요. 안산만 제외된 것도 세 번이에요. 뿐만 아니라 녹지로 우거진 안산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안산에 산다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안산의 부정적인 이미지가 숲의 도시, 또 안산에 가면 젊은이가 많은 도시, 산업이 활발한 도시, 일자리가 많은 도시, 문화예술이 활발한 도시로 숲의 도시라는 큰 그늘 아래 그것이 있다고 하면 안산은 어떻게 했어요? 지가 상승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시민 여러분, 예, 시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내년에 우리 안산에서 어, 새로운 시대를 어, 열어가도록 어, 시장이 앞장서고 또 새로운 시대에 걸맞게 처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편안하고 따뜻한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